네, 렉서스 클랜 대 사도 클랜, 사도 클랜 대 렉서스 클랜 지금 이십만 포인트 빵이거든요. 야, 그런데 지금 백준영 선수가 박진석 선수를 잡아내면서 사도 클랜이 일 대 영으로 앞서내고 있어요. 그런데 렉서스에서는 황진우 아마추어 프로토스가 나왔단 말이에요. 황진우 아마추어 프로토스가 나온 만큼 과연 렉서스에서 황진우 선수가 백준영 선수를 잡으면서 일 대 일 스코어를 맞춰나갈지, 아니면 백준영 선수가 황진우 선수마저 잡아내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나갈지 이번 두 번째 세트 서킷 브레이커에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진영 일곱 시 저그죠. 일곱 시 저그, 일곱 시 저그 백준영 선수. 과연 이번에 이 선수가 이번 아까 전 경기에서는 정말 잘했거든요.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경기라고 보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잉 뽀잉님 어서오세요. 그에 반면 열한 시 프로토스 황진우거든요. 야, 이 황진우 선수가 렉서스 클랜에서는 그나마 좀 잘한다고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과연 이 선수가 이번엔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킷 브레이커 맵 자체가 러쉬 거리가 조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조금 좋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이러면서 무난한 출발. 근데 백준영 선수 역시 한방 정찰이거든요. 양 선수 모두 원서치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이게 사실은 이거는 좀 렉서스 내부에, 내부에서 좀 말한 게 있었는데, 원래는 첫 번째 주자가 점프로였어요. 점프로였는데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첫 번째 주자가 급하게 좀 바뀐 게 좀 있었어요. 과연 이번에 황진우 선수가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렉서스 맵백님 어서오세요. 이러면서 생렉인가요? 이러면서 생렉 갈 것 같죠? 야, 매너파일러. 이러면 생렉 갈 수 있죠. 이러면서 미네랄 멀티 먹는 백준영. 미네랄 멀티를 먼저 먹죠. 이러면 생렉을 바로 갈 수 있는 황진우의 입장이기 때문에 이거 취소하면 되죠. 이러면서 생렉. 그쵸, 취소했죠. 이러면서 생렉 가져가는 황진우. 이렇게 되면 황진우 선수가 조금 기분 좋게 시작하죠.
일단 선게이트 출발하는 선게이트 포지. 이렇게 되면 가스가 원가스로 먼저 먹는, 원래 가스를 보통 빨리 먹는 게 저그한테 좀 좋은데 이 맵에서 가스를 좀 못 먹어가지고 조금 아쉽죠. 좀 늦게 먹죠. 여기서 삼 해처리 피고 있는 백준영. 이제 여기서 무난하게 원포토 짓겠죠. 그쵸. 이제 probe 붙여줘야죠. 이러면서 지금 다 확인하고 있는 황진우죠. 이러면서 아, 못 들어가요. 지금 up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유 되시는 분은 팬클럽 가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러면서 멀티 돌리고 있죠. 이러면서 가스 먹고 있고 코어 올라가고 있고 이러면서 삼 해처리거든요. 삼 해처리 뒤에 lair가 아직 올라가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드론만 지금 잘 째주고 있는 백준영, 백준영이죠. 이러면서 본진 찔러보고 있는 백준영. 이러면서 probe 커트까진 좋아요. 백, 백준영. 이러면서 저글링, 저글링 찍고 있어요. 백준영. 이거 황진우 이거 또 한 방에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야, 이러면서 저글링 찍고 있거든요. 황진우 한 방에 훅 갈 수 있어요. 야, 이거 블로킹, 블로킹, 야, 블로킹 잘 됐어요. 블로킹 잘 됐죠. 야, 황진우 이거 막아낸, 야, 이거 막아냈네요. 무난하게 막아냈죠. 이렇게 되면 무난하게 막아내는 황진우. 근데, 아, 들어가면 안 되는데요. 아, 아, 그래도 원저글링 들어갔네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백준영 선수 이거 망했죠. 이렇게 되면 백준영 선수 정말 힘들어지죠. 지금 저글링 올인인데, 이러면서 저글링 히드라 올인이거든요. 그런데 이미 아둔이 완료됐고, 지금 투게이트에 투포토까지 무난하게 짓고 있단 말이에요. 조금만 더 시간을 주게 된다면, 시간은 황진우의 편이기 때문에 지금 백진우는 어떻게든 빨리 판단을 내려야죠. 이거 들어갈지 말아야 될지. 들어갈 거면 빨리 들어가야 되고, 아닐 거면 시간을 주면 안 되죠. 이미 발업 시켰을 거고, 공업은 이미 진작에 돌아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공발업 타이밍에 한 방에 밀릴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죠. 이제 이렇게 히드라 나오는데 지금 히-, 나오는 히드라 갖고는 힘들죠. 저 히드라가 좀 모일 때쯤이면 공발업이 완료될 거라요. 될 거란 말이에요. 이제 히드라 봤잖아요. 이제 히드라 봤기 때문에 이 포토캐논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무난하게 더 지어놓는 게 좋죠. 네 개까지 지어놓는 게 제일 안전하죠. 네 개. 그쵸? 봤으니까. 왜냐면 이러고 나서 아, 네 개까지가 좀 조금 아깝지 않은 투자인데, 그냥 지금은 두 개 정도 그냥 취소하는 게 좋아요. 다 짓지 말고. 이제 공발업 됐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취소하는 게 좋죠. 이제 그 자원 가지고 이제 templar 뽑고 이러면서 이제 lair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게이트 늘리고 있죠. 그 포토 지었던 자원 가지고 지금 게이트를 늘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돌렸거든요. 지금 입구 쪽으로 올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옆으로 꼬랑지 물렸어요. 드론 잡지 말고 그냥 hatchery, hatchery만 강조해도 되거든요. 야, 근데 지금 목으로 지금 잘 땡겨 붙었죠, 황진우. 야, 이렇게 되면서 이거 또 싸먹어요. 야, 백준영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요, 백준영. 이제 이러면서 지금 게이트 늘리고 있고 zealot 계속 찍어주고 있거든요. 컨트롤은 좋아요, 백준우. 박주, 네, 백준영. 컨트롤은 정말 좋은데 이제 병력이 별로 없거든요. 한번 빼는 게 좋죠. 이러면서 미네랄 멀티 가져가는 황진우. 이러면서 dark templar 나왔죠.
과연 이 다크 가지고 얼마나 피해를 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백준영 선수는 이 다크에 피해를 안 받아야 되죠. 만약 피해를 쭉, 피해를 일이라도 받게 된다면 정말 힘들어져요. 다크 근데 썰리는 거 봐, 느낌 봤어요. 드론 일이라도 썰리면 안 돼요. 드론. 이러면서 미네랄 멀티 먹고 있는 황진우. 야, 숨겨뒀던 저글링. 게이트 늘려야죠, 다시. 이러면서 백준영 선수는 럴커를 준비했을 거란 말이에요. 럴커. 럴커를 무조건 준비할 수밖에 없거든요. 야, 이러면서 여섯 시를 먹네요. 이러면서 여섯 시 가져가는 백준영. 지금 병력이 이 정도 모여있거든요. 그래서 공이업도 지키고 있고, 지금 백준영은 괜히 무리하게 안 올라가는 게 좋아요. 차라리 이렇게 시간 끌면서 럴커로 시간 버는 게 낫죠. 차라리 럴커로 버티는 게 나아요. 이렇게 싸먹혔죠. 아, 이렇게 템플을 끊기는 거 안 좋아요, 황진우. 야, 근데 지금 역시 공일업, 공일업 질럿이 깡패죠. 공일업 질럿이 깡패긴 깡패죠. 이러면서 템플러 왔고, 스톰, 드론 다 썰렸어요. 야, 백준, 백준영 정말 점점 더 힘들어지는데요. 아, 이렇게 지지가 나오면서 일 대일 스코어를 맞춰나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